유월의 마지막 월요일입니다. 지수가 지난 금요일에 이천팔백 선 또 이탈을 했죠. 어, 일일 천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여전히 종목에 대한 관심도가 좀 중요해 보이는 시점입니다. 이분과 이야기 더 나눠볼게요. 주식명가 엠티엔더블유 나종식 어드바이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앞에 방송할 때부터 나종식 위원님 오늘 출연하시나요?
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어, 시장에 대한 이야기부터 종목까지 좀 궁금하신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결국 지난주 금요일 보면 수출주들이 다시 부각이 됐습니다.
네.
지금 시장 어떻게 보시나요?
어, 일단 뭐 지수는 그냥 코스피는 상당히 좋았어요.
네.
주간 하루 적삼병이 나왔는데 우리 이제 그 개인 투자자분께서 좀 많이 집중해 있는 코스닥이 좀 안 좋아서 까다로운 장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반도체라든가 화장품, 전력 인프라, 또 바이오테크놀로지, 그다음에 또 신규 상장 일부 이런 데서 강세를 보였는데요. 예를 들자면 어, 반도체에서는 디아이, 그다음에 화장품에서는 선진뷰티사이언스, 그다음에 전력 인프라, 뭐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린 다음에 한 뭐 삼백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이 일어났는데요. 그런 종목들, 또 역시 바이오에서는 알테오젠이 지금 굉장히 강한 시세를 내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또 신규 상장에서 그리드, 어, 그리드 워즈, 뭐 이런 종목들이 대표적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어, 이번 주초, 그러니까 월요일에서 수요일까지 전망 어떠냐? 저는 이제 코스닥을 좀 보는 전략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코스닥이 이미 과매도권에 진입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리고 역시 이제 지수보다는 종목에서 답을 구해야 되는데요. 저는 뭐 이번 주부터는 좀 바이오테크놀로지 좀 보는 전략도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화장품이라든가 반도체, 뭐 에너지 관련 종목도 뭐 지속적으로 놓고 보시되 많이 오른 종목들은 상승 그 탄력이 둔화되기 쉬우니까 좀 덜 오르는 종목들, 그런 걸 노리는 전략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것들을 하나하나 한번, 한번, 어, 기술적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코스피 차트입니다. 아까 우리 수정애께서 <laughs> 이천팔백 포인트가 일일 천하 하나만 보고 주식할 수 없잖아요.
<laughs> 네.
근데 사실 이제 전고점 돌파하고 새로운 상승 채널로 가서 이격이 많이 벌어지고 과열권이니까 식히는 흐름이에요. 근데 이제 주봉을 보시게 되면은 역시 적삼병이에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하락 구간에서 하락했잖아요. 이 적삼병은 상승 추세로 돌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예, 그래서 만약에 뭐 이번 주 음선을 준다 하더라도 큰 장대 음선이 아니면 뭐 시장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왜 코스닥에서 저는 좋게 보느냐, 이 코스닥 주봉이에요.
잘하면 이번 주 또 양성 가능성도 있고요. 또 일간 차트를 보셔도 지금 어, 코스피가 좀 반대죠. 그러면서 좀 이미 충분한 어, 조정을 보였기 때문에 우리가 좀 코스닥에 좀 집중하는 전략도 어, 좀 고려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럼 코스닥에서 제가 특별히 또 좋게 보는 것은 바로 제약바이오입니다. 지금 제약바이오 이게 일간 차트고요. 한번 주간 차트를 보실까요? 주간 차트를 보게 되면 사실 제약바이오는 팬데믹 이후에 사이클로 봤을 때 딱 사 년이 지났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제 소위 말해서 대쌍바닥을 친 다음에 상승 일 파, 조정 이 파, 상승 삼 파, 지금 초입 구간에 와 있거든요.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눈여겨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지금 상승 오 파가 진행된다 하더라도 뭐 전고점 뭐 이렇게 한번 만 포인트까지는 try할 가능성도 크거든요. 그걸 보셔야 되고, 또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반도체를 볼 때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상징적인 의미를 갖잖아요. 그러면 우리 그 바이오에서 역시 알테오젠 같은 걸 보시게 되면은 어 이게 이제 에스씨 제형주사잖아요. 신고가를 경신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뭐 저희 머니투데이 에이치알분이 잘 아시겠지만, 예, 저를 육백 퍼센트의 상단을 만든 그 종목이 바로 알테오젠인데, 오랫동안 가격과 기간 고, 어, 조정을 거치면서 예, 지금부터 이제 한, 어, 천, 천오백팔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런 것들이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예, 오리온에서 인수한 리가칸 바이오, 바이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보면은 좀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뭔가 바닥을 완성하고 좀 고개를 들고 있거든요. 이런 것도 우리가 한 주목할 대목이 아닌가. 저는 뭐 여러 섹터가 있지만, 어, 저는 뭐, 뭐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항상 저는 선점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는 서서히 좀 바, 저기 바이오테크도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이제는 코스닥의 과매도를 활용할 때인 것 같고요. 여전히 시장보다는 우리 개별주 쪽에서 좀 이제 답을 찾아보자 이런 말씀해 주셨어요. 특히 바이오테크 쪽 글로벌 기술 수출들 계속 잇따르고 있습니다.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저희 MTN 머니투데이 방송 YouTube 채팅창에 나무나무나무님께서 어, 위원님과 굉장히 케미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지난 <laughs> 시간에도 좋은 정보 매주 이 시간 역시 추천해 주신 종목이 압도적인 수익이었다. 삐아 상한가, 미코 이십 퍼센트 급등, 오늘도 기대가 큽니다. 이렇게 또 남겨주셨고요. 김더블유에스님께서 어, 선장님 비주얼 짱입니다. 좋은 정보와 좋은 종목 기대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저희 에이에스 통해서 그러면 어떤 종목이 핫했는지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삼천당 제약입니다. 위원님의 대표적인 종목이거든요.
예.
사실 저희가 이 시간에 에이에스 할 때 늘 삼천당 제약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뭐 단순히 그냥 계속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꾸준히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 또 주셨는데 유월 이십일일에 또 십육만 칠천 원을 기록하기도 했거든요.
네.
오 차 목표 주가를 달성했는데 이게 앞서 말씀해주신 바이오 쪽은 좀 주목해보자 하셨으니까 더 갈 수 있다고 보시는 거죠?
예. 아까 제가 대표적인 종목도 알테오젠, 그다음에 어, 레고캠바이오 말씀드렸잖아요.
음. 리가켐바이오? 네.
리가켐바이오 이름이 바뀌었죠.
네.
그 말씀을 드렸는데 삼천당제약도 그게 포함되는 종목이에요.
음.
사실 삼천당제약은 제가 이 종목은 이제 그 아일리아 그 황반변성 그 바이오 시밀러 <clears throat> 그걸 가지고 야 이거 될 것이다. 시밀러는요 위험 부담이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 그 다음부터 제가 결정적으로 에이에스에 게 바로 이런 구간이에요. 왜? 이때 뭐 어떤 이상한 그 기자가 글을 쓰면서 이게 급락이 나왔잖아요. 이럴 때 대부분 분들은 아마 손절을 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실제 매매에서 야, 나 이거 기자 이거 쓴 글씨 나는 신뢰가 안 간다. 왜냐면은 이미 유럽에서 아홉 국의 독점 그 판매 계약을 맺었는데 유럽 아홉 개 국가에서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독점 판매 계약을 맺었을까요? 그래서 이때부터 집중 에이에스에 드리고 아마 이 방송을 좀 의미 있게 좀 이렇게 어, 보신 분들은 그때 제가 십만 원에서 구만 팔천 원대 여기서 한번 관심해 두시죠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슈트에 나와서 칠십 퍼센트 나왔거든요. 다만 이제 여기서 에이에스 드린다면 어, 저는 좀 눌릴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또 갈 수도 있겠죠. 쌍고점이니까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서 목표가를 십팔만 원까지 육 차 목표가 upside 시키는 예, 그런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싶네요.
네, 어, 대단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어, 눌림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육 차 목표 주가 십팔만 원을 보면서 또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유월 십삼일 종목이었어요. 디아이입니다. 어, 이 어려운 장에서 정말 또 눈부신 종목이었습니다. 단기간에 이십사 퍼센트가량의 또 상승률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종목 마찬가지로 오, 이만 칠천백 원까지 기록하면서 신고가를 또 금요일에 찍기도 했습니다.
네.
이 차 목표 주가를 달성한 만큼 다음 전략이 궁금합니다.
참 신기하죠?
음.
엔비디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 또 이 종목 반도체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까 그 우리 나무나무 느끼시라고 했나요?
네, 네.
미코도 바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 그것도 한 뭐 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고 십삼 퍼센트인가?
음, 맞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어, 디아이도 바로 이, 이게 뭐냐면은 이 맥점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때부터 제가 계속 에이에스에 드리겠는데 어떤 뭐 시간 관계상 제가 뭐 자세한 설명은 좀 어, 제가 생략하고요. 오늘 제가 또 장중 무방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하여튼 뭐 삼 차 한 삼만 원까지 보는 전략 유효하다. 그렇다 해서 지금 삼 종목점에서 그냥 적극 매수하시는 게 아니고 눌림 줄 때 한 뭐 이십일 선 정도에서 관심을 줘서 삼만 원까지 보는 전략은 유효하지 않나. 기관 외국인 수급도 체크해 보면서 말입니다. 예, 그렇게 대응하는 게 좋겠다 말씀드릴게요.
네, 나무나무나무님께서 디아이도 먹고 먹고 또 먹고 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어, 삼 차 목표 주가 삼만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사월에 말씀해 주셨던 브이티 같은 경우 육 차 목표 주가를 달성했고요. 코스메카 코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월과 오월 초에 각각 말씀해 주셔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가고 있잖아요. 육 차 목표 주가는 팔만 원, 일부는 익절해보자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새로운 종목들 볼 텐데 대성에너지입니다. 어, 지금 뭐 에이아이발 전력난 심화되고 있고 뭐 이번 주에 미국에서 대선 토론도 있고요. 여, 여전히 에너지 쪽에 대한 관심 높은 것 같아요.
예, 저도 아까 대기하면서 우리 수정의 그 브리핑 잘 봤습니다.
음. 아, 네.
예, 그래서 어차피 이제 전력 인프라 에너지는 빼놓을 수가 없어요.
네.
그 중에서 이제 사실 금요일 같은 경우 이제 현대, 어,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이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 종목 따라가겠습니까? 물론 그게 끝나지 않았지만 한 템포 쉬었어야 게 좋겠고, 바닥에 있는 종목 대성에너지를 들고 나왔는데요. 동사는 경북 지역 가스 공급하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 전력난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죠. 폭염이다가 그다음에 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예, 이런 것 때문에 심화되고 있고, 사실 이제 그 정부에서도 가스 가격 인상, 물론 일단 뭐 전기값은 좀, 어, 동결하는 그런 좀 분위기지만 이것도 만지작거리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자리를 보실까요? 저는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합니다. 상승한 다음에 급등한 다음에 눌리면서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건 가스 가격 한 번만 오르면요, 이것도 한번 슈팅이 나옵니다. 어, 주봉을 봐도 양음양 패턴에서 글쎄 뭐 얼만큼 강하게 상승할지 모르겠지만 좀 비교적 안전한 종목이 아닌가 해서 들고 나왔거든요. 구천팔백 원 정도 매수는 무리 없겠고, 목표가 일 차 만 사백 원, 이 차는 만 구백 원, 예, 손절가는 팔천오백 원 제시해 드릴게요.
네, 대성에너지 매수가는 구천팔백 원, 목표주가 일 차는 만 사백 원, 이 차는 만 구백 원, 손절가는 팔천오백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은 바이오 쪽입니다. 어, 상장한 지 일 년 정도 넘었어요. 아, 에스바이오메딕스 보도록 할게요.
네. 예, 일 년 됐으면 이제 보유수 물량이 깔끔히 다 치유되는, 예, 그런 구간이기도 하고, 사실 이 에스바이오메딕스 같은 경우는 딱 일 년 이제 좀 남짓 됐는데 유월 팔일 날 제가 만 이천백 원대 들고 나왔는데 그때 뭐 시장이 안 좋아서 좀 이렇게 손절이 됐던 종목이에요.
음, 네. 넘었어요. 네. 음. 오, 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게 좀, 좀 아쉬움이 있는데 그때 좀 뭐 진작 편입할 걸.
아, 만 이천 원대요? 헉, 네.
이게 뭐 주식하셔도 똑같은 소외 아니겠습니까?
와, 네. <gasps> 네.
근데 오늘은 자리가 괜찮아 들고 나왔어요. 동사는 세포치료를 개발한 그런 회사입니다. 여덟 개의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파킨슨병, 그다음에 척추 손상, 그다음에 눈가 주름, 그다음에 큐어스킨, 그런 임상 중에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뭐냐면은 파킨슨병 치료제 티이디 에이 나인이 있는데 이것이 뭐 이번 달에 발표한다는 말인데 그건 제가 정확한 일정은 모르겠는데 이 중간 결, 결과를 발표한다고 해요. 그것도 주목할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한번 자리를 보실까요? 이게 상승한 다음에 급하게 상승하면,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급하게 상승을 했을 때 쫓아다니지 마시라. 지금 딱 두 달 동안 힘을 뺐네요. 상승 에너지를 비축하고 이평수 밀집해서 뭐 윗방이 됐든 아랫방이 됐든 방향이 틀기가 쉬운데 주봉을 보게 되면 우리 애청자분 다 아실 겁니다. 양양 패턴이 나와서 어, 이번 주 양상 가능성도 엿보인다.
아, 사만 천 원 정도에서 매수는 무리 없겠고, 목표가 일 차 사만 삼천 원, 이 차는 사만 오천 원, 손절가는 이만 구천오백 원 제시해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 또 어느새 사만 원을 넘어서기도 한 종목이네요. 매수가는 사만 천 원이고요. 목표 주가 일 차는 사만 삼천 원, 이 차는 사만 오천 원, 손절가는 이만 구천오백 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또 하루 종일 공개방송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네.
텐배거 알테오젠의 후속 바이오주 말씀해 주실 것 같은데 저희 YouTube 채팅창에 시리우스님께서 알테오젠의 비중이 칠십 퍼센트라서 신경이 좀 쓰인다고 익절을 조금 할까요?
네. 네. 네.
뭐 이런 얘기도 주셨어요. 오늘 공개방송에서 좀 전략 부탁드릴게요.
네. 특히 그런 분은 꼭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예, 그리고 사실 이제 저는 천 퍼센트 이상 나온 종목들은요, 그, 그다음부터는 탄력이 둔화돼요. 이제 알테오젠 같은 좀 프레시한 종목 없을까요? 그걸 주제로 제가 이제 또 하반, 아, 오늘 지금 바이오를 제가 특별히 강조 드렸잖아요. 모두부터. 그래서 저는 바이오에서 조금 달성 싶은 그런 종목을 제가 발굴했거든요. 여덟 시 반부터 여러분 모실 겁니다. 많이 놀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이오에서 이제 떡잎 같은 종목도 오늘 알려주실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주식명가 엠티엔더블유 나종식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